어? <laughs> 오늘은 민어도다. 민어도 선착장.
거기 갈 거야?
똥섬은 안 가고 갯바위나 아니면 이원방조제. 일단 출발하기 전에 배부르게 먹고 갈 예정입니다. Let's go!
야, 갯벌이네. 아, 참. 여러분, 이런 데는 커플 데이트를 와도 좋을 것 같아요. 아니, 뭔가 좀 이색적인 풍경입니다.
간조 때만 열리는 섬. 저기 바로 똥섬입니다.
똥섬, 똥 싼 것 같아서 똥섬이라는 것 같은데?
너가 만든 거야?
아니. 아, 갯바위 처음 타보는데 이거? 죽는 거 아니야?
갯바위야?
<laughs> 그냥 바위인데.
좋구만.
어떻게 내려가는 거죠, 대체? 이걸 다 이렇게 내려갔었다고? <laughs> 어?
가자. 가자.
가? 어디서 할 건데?
저기.
여기?
응, 저 앞에.
아, 그래, 가자.
가자. 가자.
가, 가. 왜 안 가?
왜 안 가?
<laughs> 너가 앞에 있잖아. 왜 내 뒤로 오는 거야? 가자 그래놓고.
가자.
<laughs> 가자 해서 왜 가로 바뀌었냐고. <laughs>
Let's go. 뭐 할 거야, 낚시? 쭈꾸미 여기 안 될까? 밑걸림이 근데 좀 모르겠네. 일단 둘 다 쭈꾸미 스타트 해볼까? 형님? 오늘 또 쭈꾸미 스타트. 만만 쭈꾸미. 아, 근데 이거 1타 1터짐일 것 같은데 느낌이? 물빨이 좀 있어가지고 바로
그렇게 하면 낚시.
수박색 애기. 오늘은 이게 또 통해주지 않을까. 네, 먼저 자리를 잡으러 가보겠습니다. 형 천천히 와. 오호호, 기가 막힌데요 여러분들. 와. 자, 캐스팅! 오, 전혀 안 느껴지는데 바닥이. 오케이. 바로 터졌는데요. 아, 주야 아웃.
어때?
이 바닥에 뭐가 많아. <laughs> 이런 거.
어, 좋은데?
제 생각에도 여기 쭈꾸미 없을 것 같아.
어. 쭈꾸미 없을 것 같아?
왜냐면은 바닥이 지금 이런 돌에 이 쭈꾸미들이 기어다닌다는 생각이 안 들거든?
어. 어. 여기로 가볼래?
어디? 저기?
응.
저기 똥섬 아니야?
응. 나 여기는 루어 포인트가 아니다.
갯바위 체험했다.
Let's go. 가보자고. 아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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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휴. 저긴 또 언제 가지? 예, 여러분들 다시 그 똥섬으로 가고 있습니다. 똥섬. 야, 누가 지하철장에서 차 계속 빼는데? 지하철장에서 차 계속 나가. 슛!
기압이 찰지네. 아, 근데 똑같아. 바닥이. Lift and 밑걸림. Lift and 밑걸림이거든 지금. 아닌가? 이게 쭈꾸미인가?
그게 쭈꾸미야.
아니, 아니야, 이거 지금 돌이야, 돌. 쭈꾸미에서 드드드르륵 소리가 나진 않잖아. 아니, 느낌이. 들그럭.
그치, 너는 모르니까 나한테 물어봐야겠긴 하겠다.
들그럭. 너 한번 해봐.
<laughs>
너가 한번 해봐, 이 자식아.
너가 지금 딱 어떤 표정인 줄 알아?
어떤 표정?
아, 이거 아무것도 안 나오겠는데?
너가 해. 너 하고 다음에 내가 포기한 게 아니라,
포기했어? 응. 자신이 없구나. 너 밑걸림 때문에 그냥 하기 싫은 거잖아. 맞지?
일단 나보다 너가 좀 덜 걸리니까. 뭐?
밑걸림이야.
<laughs> 터졌네. 아, 여러분, 갯바위 낚시 힘드네요, 이거. 아니, 갯바위가 문제가 아니라 밑걸림이 문제구나. 밑걸림은 진짜 싫다.
응?
왜?
봤잖아. 못 봤어? 일단 긍정적인 마인드 장착하고.
<laughs>
원래 루어는 안 될 것 같이 생겼어. 야, 저거 그거 아니야? 홍합?
해마?
홍합.
홍합이 있어?
오씨, 안 떼져.
홍합이야?
맞는 것 같은데. 와, 진짜 안 떼져. 야, 진짜 너 세다. 엄청 세네 이거. 야, 씨, 이 자식아 나와 이 자식. 나와봐. 나와.
너 뒤에 아무로 불가사리.
오, 진짜 있네. 야, 해루질 컨텐츠로 바꿀까? <laughs> 너는 그거 죽여야 되지 않아?
응.
아모르 파티. 아! 어자원이 많은데.
아, 뭔가 치는데 이게 돌이겠지?
물고기야.
아니, 그러니까 입질이 뭐냐고, 입질이.
진짜.
파다닥이야?
그냥 숭덩. 이 쭈꾸미 걔네들이랑 차원이 달라. <laughs> 민어도, 민효린도, 어복이랑 도라지. <clears throat> 여러분, 두 분이 입질 받았다고 하니까 저도 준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아, 차가. 아!
앞에 대형.
오, 잡았다!
우이야!
안 돼!
오, 뭐야? 삼치다, 삼치.
안 돼!
아,
야, 비린내 나. 오랜만이다. 일단 그래도 지금 아까 너가 입질 받았다는 것도 은색이고 삼치 문 것도 은색이니까 은색 써야지.
응. 그렇지. 너 드디어 이제 머리를 좀 쓰는구나.
뭔 소리야, 머리밖에 안 썼어. <laughs> 아, 아까 걔가 올렸어야 되는데. 삼치구이 싹 해가지고 소주 딱 먹고 자면 그냥 딱인데. 아, 진짜 그러지 마, 제발. 방금 달았잖아, 친구. 이러면 진짜 힘들다고. 도대체 어디에 걸린 거야, 선생님? 열받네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얍. 안 돼.
고기가 있는 거잖아, 어쨌든. 고기가 있는 거면은 하면 나온다는 거잖아. 포기하면 안 되는 거잖아. 포기하지 마.
여러분, 20분만 딱 더 하고 이동해보도록 이번에 last 20 minute.
여러분, 갯바위 낚시는 여기까지. 이 고지가 낮은 곳이 또 있어가지고 물이 들어오기 시작할 때 나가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여기는 이원방조제고 2차전 하러 왔습니다. 상민이가 오늘 좀 어복이 있어 보이거든요. 그쵸? 상민씨? 오늘 어복에 좀 자신이 있으신가요?
아, 광어는 또 내 전문이지. 여러분, 지금 너무 걸려가지고 장소를 바꿔야 될 것 같아요.
학암포항입니다. 저희 예전에 바지락으로 아주 허짓거리 하던 곳이거든요. <laughs> 여러분, 저는 메탈 지그 헤드 30g을 이용해서 오늘 삼치를 한번 노려보도록 할게요. 대삼치. 이걸 문단 말이지, 이 자식을. 네, 혹시 뭐 잡으시는 거예요? 삼치요? 오늘 잡으셨어요? 5마리요? 다 여기서 하셨어요, 여기서? 아, 잡히네. 김상민 리포터님.
네, 오늘은 꽝입니다. 요즘엔 안 쳐가지고 괜찮을 줄 알았는데 <laughs> 안 괜찮네요. 준비를 좀 더 철저하게 해가지고 다음번에는 진짜 만쿨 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쿨이요?
<laughs>